돈그릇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아 네.
운 총량의 법칙이 있는데요.
아 네.
운은 다섯 가지 영역으로 나뉘어요.
아. 아, 지금 타로마스터 정회도님과 같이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음.
이 요런 것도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재테크 채널이니까 사실 결국에 운이라는 거 저는 그냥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음. 음.
운? 운이 엄청 좋으면 뭐 로또 같은 거 되고 특별하게 생각 안 했는데 막 돈복이 막 붙는 거죠. 그러니까 운이 돈복처럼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러면 이게 반대로 생각하면 돈이 막 안 붙는 사람들은 운이 나쁘다 뭐 이렇게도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게 맞나요?
네.
운과 상관이 있는 건가요? 돈이?
그렇죠. 이제 금전운이죠. 근데 금전운인데, 네, 금전운 쪽으로 그 돈복을 걷어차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건 금전운만. 음. 음.
<laughs> 예, 돈복이 못 오게끔 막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있어요? <laughs> 네. 아, 아, 이거 어떤, 어떤 경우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예, 다섯 가지의 유형이 있거든요.
아, 다섯 가지나 돼요?
네.
<laughs> 어.
그 첫 번째가 재수 없는 유형이에요.
아, 재수가 없다.
근데 우리가 아, 저 사람 재수 없어 얘기할 때 재자가 재물 재자고 수자가 운수할 때 수거든요.
네. 아. 아, 그러네.
어, 말 그대로 재수 없다가 돈복 없다예요.
어.
네.
아.
이 재수 없는 유형이 이제 또 그 안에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첫 번째 유형이 뻔뻔하게 재수 없는 유형입니다.
네. 네. 뻔뻔하게 재수 없다.
네. 어떤 주식 종목을 추천해서 그 사람이 그걸 통해서 돈을 벌었어요.
네네.
근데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다른 종목에 투자했으면 더 돈 많이 벌 수 있었는데.
아, 그런 사람들 많죠.
예, 예, 뻔뻔한 유형이고요.
예. <laughs> 돈 벌게 해줘도 뭐라고 하는 사람들.
<laughs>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거들먹거리는 유형이 있어요. 아, 내가 다 알아.
음. 아, 다 안다.
어, 야, 내가 옛날에 그거 다 해봐서 다 알아. 이런 식으로 거들먹거리는 재수 없는 유형.
아, 그런 사람들 많지. 음.
이런 분들은 정보와 기회를 차단하죠.
아, 다시는 주고 싶지 않구나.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유형은 매사에 의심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어, 이게 돈복을 또 차는 거예요?
예.
음.
어, 어, 의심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의심하는 분들의 이제 공통적으로 하는 말들이 그렇게 좋은 게 나한테 왜 오겠냐?
네.
아니면 그게 되겠어?
아, 그걸 왜 해? 어, 어, 어.
의심과 의문의 차이를 아셔야 돼요. 의심은 아, 안 하고자 하는 자기 합리화고요. 의문은 하고자 하는 노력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의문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다 어, 질문을 해요.
아.
그래서 그게 어떻게 돈을 번다는 거야? 라고 하는 거죠.
아, 그렇죠. 이거 엄청난 차이네요.
네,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어, 어, 예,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유형이 성실만 해요.
음. 음, 성실만.
예, 성실만 하면 궁핍은 면할 수 있으나 부자가 될 수는 없다고 보거든요.
음. 네. 아, 네.
어, 우리가 농경사회에 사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에디슨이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영감을 얘기했잖아요.
음, 네.
근데 일 퍼센트의 영감이 없으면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이 필요 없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래서 일 퍼센트의 어떤 운의 흐름을 타는 것 혹은 차별화 이런 것이 있어야 그 성실이 빛을 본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귀인은 밀어내고요.
음.
악연을 귀인이라고 착각해서 한없이 퍼줘요.
음.
사람 보는 눈이 없는 거죠.
사람 보는 눈.
예.
네.
이런 분들이 이제 어, 돈복을 걷어차는 거고, 다섯 번째가 인색한 사람들이 있어요.
어. 음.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정말 싫은 유형이 돈 많다고 자랑하면서 돈 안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아, 그런 사람들도 있죠.
예, 그러니까 인색하다는 것이 돈을 안 쓰는 것이 아니라 돈 쓸 줄 모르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아, 네.
어, 우리 주변에 인색한 사람 좋아하는 사람 없잖아요.
음.
그런 사람들 이제 고립되죠.
음, 음.
네트워킹이 없죠.
네.
그러다 보면 이제 돈복을 걷어찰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제일 중요한데 사람을 다 떠나게 하는 유형들이군요, 이게.
네. 네.
아, 그러면은 결국에 돈과 운도 어찌 보면 연관성은 있는 거네요. 재물운이라는 게 있으니까.
예.
근데 그것도 결국에는 좋은 사람들을 이렇게 내가 끌어들이느냐 밀어내느냐의 차이가 있다.
예. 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은 소위 뭐 말하는 그 돈그릇 이런 게 있잖아요. 이 사람은 다 자기 운명이 있고 버는 돈이 정해져 있다고 말하는 분들도 많은데 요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저는 돈 그릇은 정해져 있다고 보고요.
아, 그래요?
네, 뭐 어떤 사람은 십억의 그릇을 타고난 사람, 어떤 사람은 뭐 백억의 그릇을 타고난 사람.
음. 음. 네.
그 돈 그릇에 곱하기 십이 그 사람이 벌 수 있는 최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돈그릇의 열 배.
네, 뭐 이 운명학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는 뭐 곱하기 삼이 최대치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이다라고 하는데 십 이상이라고 얘기한 분은 본 적이 없어요.
어. 음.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최대치가 십이라고 보고요. 곱하기 십이고요.
네.
그럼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네, 돈그릇이 얼마만한지 어떻게 아냐.
예. 어, 그런데 이거를 이제 돈그릇을 스스로 기준을 잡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게 뭐 맞다 틀리다가 아니고 기준이 잡히면 저는 뭐가 좋냐.
네. 음.
현실성 있는 목표를 잡을 수 있고 그리고 거기까지 달성할 수 있고, 만약에 아예 현실성 없는 뭐 나는 일조 부자가 될 거야.
아. 네.
물론 일조 그릇을 갖고 있는 사람은 가능하지만 십억 그릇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일조 부자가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러긴 어렵죠.
어, 그러면 벌어도 벌어도 만족보다는 불만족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음. 아. 네.
이 점성학에서는 삼십오 세가 되어야 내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네.
그리고 지구에서 예수님은 삼십삼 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부처님은 서른다섯 살에 깨달음을 얻으셨어요.
음. 음. 음.
저는 그래서 삼십오 세라는 기준을 잡습니다.
네. 아, 서른다섯 살.
예, 그래서 삼십오 세, 서른다섯 살 이전에 내가 가장 많이 돈을 벌었던 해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음.
어, 나는 삼십삼 세에 연봉 칠천만 원을 받은 게 가장 많이 벌었던 건데 라고 하면 곱하기 십.
음. 네.
한 해에 그 사람이 가장 많이 벌 수 있는 돈은 칠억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게.
예, 연봉 칠천만 원을 벌었던 사람이 한 해에 칠억을 벌면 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아유, 그럼요. 음.
그럼에도 칠억이 아니어도 나는 이억 천만, 세 배만 있어도 행복할 것 같아.
음. <laughs> 네.
그러면 그걸 목표로 사는 거죠.
아.
그래서 이억 천이 도달이 됐다.
음. 네.
그럼 나머지 시간과 에너지나 뭐 이런 것들은 내가 행복한 데다가 쏟는 거예요.
음. 음. 음.
돈은 어 제가 생각할 때 행복의 충분 조건이 아니거든요.
네.
필요 조건이에요.
네.
물론 돈이 없으면 불행하죠.
음.
전 돈이 없으면 불행하다고 봐요.
음. 최소한의 선은 있어야죠.
예, 선은 있어야 돼요.
음.
근데 필요 이상의 돈은 돈이 아니고 독이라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딱 그런 현실적인 내 돈그릇을 파악하는 방법은 삼십오 전, 오 세 이전에 가장 많이 벌었던 해에서 곱하기 십.
음. 음.
그럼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음.
초년에 대박이 나거나 아니면 대기만성을 하거나 뭐 삼십오 세 뭐 전후에 뭐 망했거나 이런 분들은요.
음. 어. 음.
이런 분들은 예외죠. 네, 저는 이제 일반적인 케이스를, 예, 일반적인 구십구 퍼센트의 케이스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럼 전 아직 삼십오 세가 안 됐는데요?
음. 일반적인 분들. <laughs> 예. 네.
라고 말씀하신다면 나의 가능성과 잠재력은 무궁무진하다고 저는 봅니다.
아.
네.
그렇죠. 아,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저도 이해가 되는 게 보통 한 서른다섯 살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이제 뭐 직업도 정해져 있고 경력도 어느 정도 또 정해져 있기 때문에 거기서 막 엄청나게 늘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사실.
네. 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생각해 봤을 때 열 배만 돼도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는 거니까 어, 반대로 서른다섯 전에 최대한 한번 노력을 해서 한번 돈을 많이 벌어볼 수 있으면 그게 이제 더 늘어날 수 있.
엄청난 거죠. 네. 맥스죠. 네. 네. 예. 그게 어떻게 보면 내 돈그릇을 키워놓은 거죠.
음. 아.
네.
근데 이게 저도 공감되는 게 어떤 저희한테 뭐 사연도 많이 오는데 현재 돈을 많이 못 버시는데 꿈은 막 엄청 크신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뭐 삼 년 안에 뭐, 뭐 몇백억 할 거야, 백억 할 거야 하는 분들이 있는데 당장은 뭐 몇 천도 벌기 쉽지 않단 말이죠.
예. 음. 네.
그러면 이게 어찌 보면 나한테 좀 불만족과 내 노력한 것 대비 뭐 안 돌아온다고 오히려 자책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좀 고려는 해볼 필요는 있겠네요.
음. 예. 예. 음.
나름의 기준이 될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이 얘기를 들으시면은 반대로 아, 어차피 그러면 나는 예를 들어 서른다섯이야 이미 난 다 찍었어.
음. 네.
근데 내 연봉이 뭐 예를 들어 뭐 공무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예.
짜잘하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음.
그러면 나는 이게 한계가 있구나라고 오히려 좀 자포자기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돈그릇을 키우기가 그렇게 힘든 건가요?
네. 음. 어, 돈그릇을 꼭, 아, 돈그릇을 내가 열 배 이상 꼭 키워야 될까라는 생각도 하고, 그냥 어느 정도 적당한 수준이면 된다고 보는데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이 운 총량의 법칙이 있는데요.
아, 네.
운은 다섯 가지 영역으로 나눠요.
아, 네.
금전, 그 다음에 가족관계, 그 다음에 인간관계, 명예, 건강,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뉘는데 각각 이십씩 배분이 된다고 치고요.
네. 인간관계. 어. 음. 아.
그러면 금전 이십을 채웠는데 더 벌고 싶으면 건강에서 좀 빼오거나, 네?
네. 음. 아. <laughs> 어.
아니면은 뭐 가족에서 좀 빼오거나, 예, 그렇게 해서 빼오면 됩니다.
어딘가에 잃어야 되는구나. 아, 네.
그렇게 해서라도 늘릴 수 있고, 이건 이제 내 자체 운에서 해결하는 거고, 이제 여기서 이제 다른 방법은 좋은 땅에 가거나, 네, 아니면 또 다른 정말, 어, 만만큼의 운을 갖고 있는 사람의 옆에서 조금 받거나 그런 방법이 있죠.
음. 네. 아. 어. 귀인을 만나거나. 음. 아.
네.
아니 근데 이거 되게 좋은 얘기신 것 같아요.
음.
이 총량의 법칙이라는 게 저도 이게 뭐 이렇게 돈을 막 벌어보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돈 버는 거 하면 좋기만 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니잖아요.
네. 네.
이거 뭔가 노력할 때 무언가를 막 포기하고 이런, 잃었던 게 많거든요.
예. 네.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지점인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제가 이제 스타트업 하시는 대표님들 상담도 많이 하거든요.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그분들 뭐 한 오 년, 육 년 전부터 쭉 상담을 해요. 그럼 그분들 오 년 전의 모습, 그다음에 지금의 모습 보잖아요.
음.
근데 막 뭐 사람들이 뉴스에 나온 뭐 엑싯했다, 몇백억 부자가 됐다.
네. 네.
오 년 전에 그 사람과 지금의 그 사람의 얼굴은 완전히 늙었고 <laughs> 초췌해져 있어요.
음. <laughs>
거의 영혼이 다 나갔어요.
아. 아.
그러니까 뭐 오 년 안에 몇백억을 벌었다는 건 그만큼의 예, 엄청난 그 다른 것들을 아예 포기한 거예요.
음. 엄청난 다 포기했구나.
네.
아, 하긴 그냥 돈이 마냥 들어오는 건 아니니까.
음, 네.
그러면 결국에 그 운 총량의 법칙 아까 말씀하신 백은 정해져 있고 이십을 다 나눠져 있다면 나 스스로는 딴 거에서 빼다 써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음, 네. 네. 음.
근데 그 다른 사람이, 그러니까 이 내 재물운 이십이 다른 사람과 크기가 완전히 다를 수도 있는 거죠. 저 사람은 막 몇 천억짜리 부자인 사람 옆에 가면 그 사람이 일 줘도 나한테 막 몇십이 되는 거죠.
다르죠. 네. 예. 오, 그렇죠. 네, 네.
아, 그래서 귀인이 필요하다.
예.
어, 이게 논리가 이게 딱 맞아 들어가네요, 이게.
음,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요즘 또 이제 연초에 보통들 많이들 이거 많이 물어보시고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연말보다는 내 올해 뭐 사주라든지 올해 나의 운이 어떻게 되냐 타로도 많이 보실 것 같고, 아니면 요즘 또 바쁘시고 하, 하다 보니까 뭐 소울톡 운영하시는 것처럼 뭐 온라인 상담 같은 것들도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그렇게 내가 결과를 받았다고 해서 그대로 뭐 시행하거나 이 일상생활에 적용을 또 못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네. 어, 예. 네. 음. 네. 네.
그 해석을 어떻게 내가 적용을 해야 가장 좋다고 보세요?
음. 어, 우선 이 뭐 사주, 타로, 뭐 점성학 이런 거를 저는 이제 운명학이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음.
이 운명학이 어, 미신이고 그다음에 비과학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의견은 저는 충분히 존중을 하고요.
네. 음. 네.
어, 혹시 제가 이제 드렸던 말 중에 불편한 것이 있다면 좀 너그럽게 좀 양해를 해주시면 네, 어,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이거는 뭐, 예, 하나의 어떤, 예, 의견으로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운명학은 미래를 예측하는 거거든요.
음.
미래의 예측을 통해서 현재 내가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한번 상기시켜 줄 수도 있고요.
음. 음.
방향을 제시해 줄 수도 있어요.
음.
그리고 내가 이 운명학 상담을 받으러 걸음을 했다라는 것은 분명히 지금 이 사람이 들어야 될 메시지가 한 가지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뭐, 그렇지, 그렇죠. 네네.
그래서 뭐 타로 상담을 한 삼십 분 정도 받았을 때 그 삼십 분 동안의 상담 내용이 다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음. 네.
하지만 반드시 그 중에 한 가지의 메시지는 나에게 꼭 필요한 메시지가 있거든요.
음. 네.
그거를 삶에 적용을 시킨다면 저는 그 시간에 충분히 가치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음. 아, 아니 이게 저도 지금 들으면서 놓쳤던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아까 저는 그 운 총량의 법칙.
네. 네.
아, 이게, 아, 이렇게도 들어맞는구나.
네.
제가 해보니까 느꼈던 게 있어가지고, 그냥 결국에 이게 어떤 남이 내 인생을 계산해주고 판단해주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이 나한테 내가 놓쳤던 부분을 조언 삼아서 바꾸면 결국에 내 인생이 좋아지는 거니까 그렇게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렇죠. 네. 네.
오늘은 또 최근에 또 내 타로는 내가 본다라는 또 책을 또 내셔가지고, 아, 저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네. 네. <laughs> 예.
저도 타로 한번 우리 애도 봐주고 한번 해주고 싶어가지고 갑자기 좀 흥미가 생기는데, 그런 책의 저자이시기도 하고 또 유튜브 타로마스터 정회도를 운영하고 계셔가지고 또 좋은 에너지 많이 나오, 나눠주시는 정회도 타로마스터님 모시고 이야기 많이 나눠봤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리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내 집 마련부터 건물주까지 부읽남티비의 부읽남이었습니다.